에스겔 31장. 제11년 3월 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셨다. 인자야, 너는 이집트 왕 바로와 그의 무리에게 말하여라. 네가 네 위대함을 누구와 비교하겠느냐? 보아라, 아시리아는 레바논의 백향목이다. 아름다운 가지와 숲의 그늘과 높은 키로 그 꼭대기가 큰 가지 사이에 높이 솟아있다. 물이 나무를 자라게 하고 깊은 물이 그 키를 높게 하며 강들이 그 심긴 곳을 둘러 흐르고 그 물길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뻗쳤다. 그 나무가 뻗을 때 많은 물 가운데 있어 그 키가 들의 모든 다른 나무들보다 크며 그 큰 가지들은 번성하고 가는 가지는 길게 자랐다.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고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서 새끼를 낳았으며 많은 민족들이 모두 그 그늘에서 지냈다. 그 가지가 크고 길어 모양이 아름다웠으니 이는 그 뿌리가 물이 풍부한 물가에 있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백향목도 그를 가릴 수 없고 잣나무도 그 작은 가지만 못하였으니 하나님의 동산 어떤 나무도 그와 비길 만큼 아름답지 않았다. 내가 그 가지의 무성함으로 그를 아름답게 하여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그를 질투하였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네가 키가 높이 솟고 그 꼭대기가 큰 가지 사이에 놓여 있으므로 높은 키 때문에 그 마음이 교만해졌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여러 민족들 중 가장 강한 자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의 사악함대로 그에게 반드시 갚겠으니 이는 내가 그를 쫓아내었기 때문이다. 이방인 곧 여러 민족들 중 가장 잔인한 자들이 그를 잘라내버렸으니 그 작은 가지들은 산들과 모든 골짜기들에 떨어졌고 그 큰 가지들은 부러져 그 땅 모든 계곡에 있으며 그 땅 모든 민족들은 그 그늘을 떠나 그를 버려두었다. 그 쓰러진 나무에 공중의 모든 새가 머물고 그 가지에서는 들의 모든 짐승이 살 것이다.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자기의 키로 인하여 교만하지 않게 하고 그 꼭대기가 큰 가지들 사이로 뻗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큰 가지들 사이로 뻗지 못하게 하며 물을 빨아들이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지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는 그들 모두가 지하세계 곧 구덩이로 내려가는 인간들과 함께 죽음에 넘겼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가 스올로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로 인하여 슬피 울고 그를 위해 기품을 덮으며 큰 물을 막아 그 강줄기들을 멈추게 하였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픈 눈물을 흘리게 하였으며 들의 모든 나무들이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도록 만들었다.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스올에 내려가게 할 때 그 쓰러지는 나무의 소리 때문에 민족들이 두려움에 떨게 하였으니 물을 대어 레바논에서 가장 빼어나게 자란 나무와 에덴의 모든 좋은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았다. 그러나 그들도 함께 스올로 내려가 칼에 살육을 당한 자들에게 갔으며 그러나 그들도 함께 스올로 내려가 칼에 살육을 당한 자들에게 갔으며 그들은 그의 팔이었으며 여러 민족들 가운데서 그의 그늘에서 살았다. 네 영화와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 어떤 것과 비교되겠느냐? 그러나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로 떨어져 칼에 살육당한 자들과 할례받지 못한 자들 가운데 누울 것이다. 바로와 그 모든 무리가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